오늘은 9월 14일 집의 대문아치에 으름덩쿨에 재배하는 새삼, 즉 토사자를 보고 계십니다. 10년을 넘게 재배했던 토사자가 금년은 작황이 아주 나쁩니다. 즉 금년에 수세 관리를 잘 못한 것 같습니다. 수세가 좋은 으름덩쿨 끝에 접목을 하여야 하는데 입구에 접목을 하여서 이렇게 자기들끼리 엉겨서 줄기에서 즙액을 빨아먹고 고사하였습니다. 10년 넘게 재배했던 으름덩쿨이었기 때문에 지난해 수세가 좋지 않았는데 너무 일찍 접목을 한 탓입니다. 야외에서 측에 재배할 때도 수세를 보아가며 접목을 해야 하는데 너무 일찍 접목을 하면 칡이 죽어버리거나 줄기끼리 뭉쳐서 새카맣게 새삼 줄기가 죽어버립니다. 꽃이 피고 있습니다. 아주 작은 꽃입니다. 콩과 식물의 가장 왕성한 생장력을 보이지만은 이렇게 으름덩쿨이나 기타 덩쿨 식물에도 재배가 가능하며 재배 시에 가장 중요한 점은 수세 관리입니다. 즉 기상할 대상 식물의 생육 관리를 잘 해줘야 많은 양의 토사자를 수확할 수 있습니다. 오늘은 으름덩쿨의 토사자를 재배하는 모습을 보셨습니다.